네, 반갑습니다. 달리는 CEO 박종억입니다. 오랜만에 저희가 영상 찍는 것 같아요. 이번 주부터는 영상 찍는 거를 진짜 빠뜨리지 않고 하겠습니다. 저희가 좀 새롭게 시작하는 게 있어요. 다음 주를 미리 프로젝션 하는 거. 이번 주부터 하게 됐는데, 이번 주는 어떻게 프로젝션을 하게 됐냐면, 각자 어떤 일을 중점으로 할 것인가, 이거를 포지션별로 풀로 프로젝션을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월, 화, 수 정도까지는 프로젝션을 했어요. 근데 일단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머리에 그림을. 근데 제가 정말 인상 깊게 본 것 중에 하나가 최근에 리바운드라는 영화 봤거든요. 정말 좋아요. 재밌었어요. 장하준 감독이었나? 근데 거기서 그 얘기가 나와요. 농구팀인데 가드한테 코치가 이러는 거예요. 너는 너의 머릿속에 모든 작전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. 그 말이 정말 저는 인상 깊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하는 게 다음 주에 작전을 미리 프로젝션을 이렇게 영상으로 해보는 작업이 얼마나 또 이렇게 영향을 미칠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항상 대충 적긴 해요. 저희가 계획표에 적기는 한데 이렇게 언어로서 하는 거는 또 처음 하는 일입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이제 약간 맛배기를 좀 보여드리면, 일단은 저희가 8월달 엄청 어려운 달이거든요. 그래서 마케팅은 우선순위에 뒀어요. 우선순위에 두면서 마케팅에 관련된 일을 우선순위를 하나씩 둬가지고 다음 주에 새로 시작하는 앰버서더 일 하고, 그 다음에 신제품 소개하는 걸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광고 관련한 배너 디자인 이렇게 해가지고, 그 다음에 그 배너 디자인 다음에 썸네일 촬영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뭐뭐뭐뭐 해야 되는 거를 이제는 앞으로 그날 그날 너 뭐 해, 너 뭐 해, 그날 와가지고 얘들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지시를 받아야 되는 상황을 이제 안 만들려고요. 한 주 동안 이러한 프로세스로 일을 하면 돼. 내가 없으면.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일을 계속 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것만 잘 돼도 큰 진전이고, 계속 이런 패턴만 유지한다면은 정말 비약적인 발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? 체계적으로 일을 하고, 그리고 지시 없어도 알아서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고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뿌듯하게 하루를, 토요일을 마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매주 금요일 날 3시부터 5시까지 정례화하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. 한 가지 위험 요소가 있는데, 저를 보조해주는 쭈니라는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 회사를 떠날지도 몰라요. 8월 말까지.
그래서 그 이유를 지금 쭌이 저의 일종의 카운터 파트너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. 티키타카를 하면서 이거를 대체할 인력을 8월부터는 양성을 좀 해야겠다는 생각도 좀 드네요. 그죠? 그래서 8월 한 셋째 주? 둘째 주나 셋째 주부터는 효민을 등판을 시켜가지고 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계획, 전략을 짜는 친구를 하나 만들어 놔야 할 것 같아요. 그죠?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아쉬울 게 없으니까 좀 더 남아있겠죠? 그죠? <laughs> 제가 아쉬운 게 없을 것 같은, 그럴 때 사람이 남아요. 그죠? 그러더라고요. 내 인생을 보니까 언제든 아쉬울 게 없어야지 사람이 남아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